힘든 거야. 그래서 아, 이거 엉덩이 깜짝 좀 떴다가 발목 와장 나가지고 사 개월 쉬고.
힘들 땐 쉬어야 돼.
그때부터 느꼈어. 아, 몸이 힘들면.
집중이 안 돼. 그 착지에 집중이 안 돼. 그러다가 이제 발목 힘도 없이 그냥 휙 돌아가가지고 낙법도 못 치고 그냥 그대로 그대로 그냥 발목 조 조져버리는.
어, 진짜 양말 신었는데 그냥 고기가 뚫고 나와.
슛. 어, 재건이 형이 잘 박았어. 저기 이제 안경 쓴 저 통통하신 분 있잖아요. 저, 저분이 저분이 되게 앉아 쉬면서 낙현이 형 무회전 슛에 감탄하던데. 공 슛 저기서 실수하니까 와, 공이 구르질 않는데? 막 이러면서.
애플이 왜 저러냐.
손목을 이렇게 꺾었는데 왜 공이 안 구르지? 막 이러면서 감탄하던데.
거의 무회전 슛 아니야? 미는 거 아니야?
근데 분명 손목을 꺾잖아요.
밀고 진짜 이렇게 공이 이렇게 밀고 난 나갔어. 그다음에 들어온 거야.
앞으로 가는 추진력만 주는 느낌.
어. 근데 또 삼 점 날라갈 때 또 힘이 들어가.
돌긴 도는데 이렇게 회전하는 게 눈에 보이냐. 어, 보니까 샤워 못하겠네. 샤워 못하겠네.
파울?
샤워.
나 이거 와이프가 여기 온지 모르고 그래. 그래서 나 오늘 그냥 저거 한 거야. 애들이랑 같이 논 거 따로.
아, 애기들이랑?
원래 어 원래 다. 그래서 옷도 갈아입고 와야 돼. 원래 이거 출근했던 거.
헤라클라스 선출도 있지 않아요?
아무것도 아저씨.
아, 진짜로요? 저분 말고도 비슷한 빅 맨 몇 명 더 계셨던 걸로 알아요.
아, 그래?
옛날에 한번 저 KGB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있었던 것 같은데.
어.
와, 무거웠을 때예요? 와, 뒤진다, 이거.
이게 다치자마자 이렇게 됐고, 그 다음에가
와,
집에 오자마자
누가 보면 이게 뼈인 줄 알겠다.
더 심하지.
걷지도 못했을 텐데.
못, 못 걸었어. 이러고 출근했어, 그리고. 집.
그 애들 못 가르치는데.
말로.
학부모들이 뭐라 안 그러죠.
안 오니까 잘.
아,
신뢰가 쌓이면 말로 해도 그냥
재건이 형은 보니까 그냥 유사 어린이집이던데.
비슷한.
종훈이 형은 스틸이 아니라 몸을, 몸으로 그냥 공을 맞는 것 같아요.
부당당당당.
손보다 몸이 먼저 나가. 어? 저거는 저 스텝은 트랩이 아니야? 저게 어떻게 스텝이지?
야, 진짜 좋다.
아, 저 십구 번 아저씨 존나 무서워. 존나 무서워. 아니. 재건이 형 하이 잡을 때 로우 들어가려고 밀고 갈라 그러거든요? 꼼짝을 안 해, 꼼짝을. 꼼짝을 안 해.
저 십구 만 옛날에 있던
아, 진짜로요?
근데 딱 보면 선수 같지 않아? 그냥
다리가 농구 잘했을 다리긴 해요. 저 십육 번은 몇 살이에요? 저 십육 번. 심판 번호. 어? 설기양 선수.
너무, 너무 진짜 그리고 너무 다칠 것 같아.
아까도 머리 받지 않고 서 있는데 지가 따라와갖고 갖다 박은 다음에 대가리 땅에다 박았고 나한테 아, 막 이지랄하는 거 사과 안 했잖아요, 제가. 사과 안 하고 그냥 계속 서 있었어요.
그냥 이거는 정신 맞다는 거.
응. 근데 그게 그 전부터 그런 플레이가 계속 나오니까 자기가 들이박아놓고 막 파울 안 부냐는 식으로 계속 그렇게 해버리니까. 와, 씨.
여기 물집 잡혔어. 보이지? 여기.
형도 이제 여기랑 여기 굳은살 보이기 시작하겠네요.
근데 아직 한 달만 끌었거든? 너무
빤스런?
어?
빤스런?
반성을 해야지.
근데 진짜 크로스핏 하는 사람들 치고 몸 안 좋아지는 사람이 없던데.
그냥 계속 할 것 같아, 느낌상.
전신 극한 운동이잖아요.
너무 좋아.
시야가 되게 좋으시다. 패스가 너무 안 좋아요.
근데 문, 운동이 너무 심해져.
그죠?
어우, 어우, 스타일이야.
근데 저는 제 입장에서 제가 로우 들어가서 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공을 주워 갖고 나야 되니까 올라갈 때 좀 부담스럽긴 해요. 재건이 형한테 농구나 배워야겠다. 재건이 형한테 농구나 배워야 돼.
재원이?
재건이 형한테 post up 배워야 돼.
땀을 미리 식혀놔야 돼. 이번 주 일요일 날 오는 거지.
원래 가는 거였는데 가지 않을까요? 갈 것 같은데.
아니면 승찬이 형이
불강 중이잖아요.
승찬이 형이 가려고.
저 원래 고양시청이었으면 안 갈라 그랬는데 고양시청이 가까워서 가려고.
아, 그래?
저 오늘 진짜 여기 오늘 개고생했거든요. 한 시간 반 걸리는 거예요. 버스 노선이 너무 안 좋아요, 여기 오는데.